1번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과 원 중 어느 쪽의 넓이가 더 넓은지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럼 넓이 구하면 되지. 자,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, 전체 정사각형의 4분의 3에 해당된다. 맞지? 4칸 중에 3칸. 네. 자, 그래서 4 곱하기 4를 한 거에 4분의 3에 해당되겠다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원 넓이. 원의 넓이는, 자, 반지름의 길이가 2cm인 원이죠. 맞죠? 조심해주세요. 네, 12.56 제곱센티미터. 네, 그래서 네, 원이 좀 더 넓네요. 얼마만큼? 12.56에서 12만큼 뺀 0.56만큼 더 넓겠다.